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좋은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2024년 4월 8일자인가요? 4월 8일자 The Earth Award라고 해가지고 지구상이라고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환경 그런 관련된 분들에 대한 시상식이 되겠죠. 자, 지구상 시상자 중에 하나인 제인 폰다라고 하는 그 유명한 그 배우가 있거든요. 그분이 지금 타임지 커버에 나왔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타임지 커버 기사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명품 배우 중에 하나고요. 미국에서 아주 성공한 배우 중에 하나고 또 노년이 아주 황혼에 아주 멋지게 늙어가는 그런 모습도 보이고 있는 명품 배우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인 폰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제인 폰다 Next Act 해가지고 리더, 지구를 지키는 그런 Earth Award라는 타임 커버가 지금 장식되어 있는데 지금 나이가 86인가 되는데 얼마나 이렇게 곱상하게 뭐 늙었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다소곳하니 재벌 중에 재벌이죠. 남편도. 자, 그래서 이제 every generation must join the fight. 모든 세대가 이 싸움, 즉 기후 환경, 이 지구가 더워진다는 지구 온난화에 대해서 싸워야 된다는 것을 join 해야 된다고 하고 있고, 자, 이 사진 유명한 사진이죠. 우리 봉준호 감독이 시상식에 Parasite, 수상자 그 Parasite 기생충이라고 해서 그 수상을 밝혔을 때 Parasite라고 했던 기생충 단어를 발음했던 유명한 그분이 바로 제인 폰다라는 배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목소리는 아마 유명할 거예요. 그 Parasite 이렇게 많이 그 나오죠, 언론에서. 자, 봉준호 감독을 지명했던, 그래서 시상식에서 아주 좀 껴안고 있는 모습인데, 자, 그랬던 배우가 제인 폰다입니다. 잘 모르실 거예요, 제인 폰다. 나이가 있고 하니까. 현재까지 82세까지도 할리우드 원로 배우 제인 폰다는 82세에 불구하고 금요일마다 체포됐다. 그러니까 데모를 하면서 억지로 체포되는 거예요. 여기 보면 플라스틱으로 체포가 되어 있죠. 그리고 빨간색 옷을 입고 있죠. 지구가 더워진다는 것을 상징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매번 경찰에 체포돼 가지고 이 지구의 기온이 더워지고 있다는 것을 알리고 있는 그런 활동 운동가라고 될 수가 있겠습니다. 2024년 그런 Earth Award의 이제 시상식을 맡았고요. 체포를 두려워하지 않는 할리우드의 투사다. 언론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1950년대 할리우드의 그 부흥을 이끌었고요. 오스카상을 두 번이나 수상한 제인 폰다는 명품 배우로서 또한 사회운동가로서도 유명하다.
1960년대 시민권 운동에 참여했고요. 70년대는 베트남전 반전 시위로 유명하고요. 또 전쟁이 한창 있었을 때 월맹을 방문을 해가지고 그 활동을 했다고 해서 또 논란도 일었던 배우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월맹군, 공산군이죠. 공산군과 함께 대공포 전차에 앉아있는 사진, 유명한 사진이고요. 그래서 이제 하노이, 베트남 하노이 있죠. 그 하노이의 제인이다, 이런 별명을 얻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반전 시위를 하면서 5번 체포되었고요. 또 2차례 유치장에 수감이 된 전력이 있고요. 체포 당시에 단발머리에 왼쪽 주먹을 불끈 쥐고 찍은 그녀의 머그샷은 미국 사회의 페미니스트 운동의 상징이다. 자, 이렇게 지금 브리핑을 잠깐 해드렸습니다. 자, 제인 시모어 폰다고요. 나이가 지금 37년생, 86세입니다. 뉴욕 맨해튼 출신이고요. 키 170. 아버지가 헨리 폰다, 어머니는 모델이었다고 합니다. 아무튼 헨리 폰다인데 유명한 남자 배우입니다. 그래서 이분도 헐리우드의 아이콘이에요. 상징 배우입니다. 그래서 착한 역, 그러니까 딸도 이제 두 번째 와이프에서 난 딸인데 이분도 엄청 미녀죠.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명품 또 배우였고 또 미녀다, 미남이다 보니까 딸도 당연히 미녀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선한 역의 아이콘이라고 합니다. 헨리 폰다 하면 아버지가. 근데 이분이 이제 여자가 이제 편력이 좀 심해서 바람도 피웠다고 그래요. 두 번째 이제 어머니. 그래서 어머니가 자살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충격으로 목을 그었다고 그래요. 근데 아버지는 이제 속였죠. 심장마비로 죽었다고. 근데 나중에 이제 잡지에 어떤 우연히 알게 되면서 충격을 이제 입었고 섭식장애가 와가지고 아버지를 굉장히 미워하면서 혐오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과정 가운데 이제 그 영화가 있었죠. 그 영화로 풀어졌고. 자, 제가 제인 폰다의 그런 그 워크아웃이다. 이게 이제 원조라고 하죠. 원조 배우. 이게 뭐냐면 그 당시 이제 워크아웃이란 말이 밖에서 일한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워크아웃이란 말은 이제 운동이란 말로 많이 쓰이는데 두 번째 뜻으로는 구조조정이란 말도 써요. 기업의 구조조정을 뭐라고 한다? 워크아웃. 그러니까 구조조정이란 말로 이제 또 많이 쓰이는데 기업의 살을 빼는 거죠. 워크아웃. 그러니까 구조조정이란 말로 쓰이는데 여기 보면 오리지널 워크아웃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살을 빼는 최초의 비디오를 출시했고요. 이 기간이 이 비디오가 1시간 26분이 나오거든요. 유튜브에 나와요. 그래서 이대로 따라하는 유명한 그런 그 유명한 것이고, 자, 여기 보시면 제인 폰다의 그런 워크아웃 비디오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래서 워크아웃이라는 단어의 원조 배우입니다. 그래서 이후에 이제 많은 걸 출시했던 거죠. 이런 따라하는. 그리고 베트남 월맹에 가서 아까 그 사진 찍은 거 유명한 사진이라고 그랬죠. 아, 그리고 이제 남편도 유명한데요. 남편이 누구냐면 CNN 아시죠? 미국 뉴스 24시간 채널 CNN. 우리나라로 말하면 YTN. 하루 종일 뉴스만 방송하는 그러한 뉴스 채널을 창립한 테드 터너라고 합니다. 남편입니다. 남편.
이 남편인데 미국에서 가장 넓은 땅을 가진 대지주 부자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토지가 이제 200만 에이커를 보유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주도의 한 4배 정도의 땅을 갖고 있다. 대지주입니다. 그리고 자선사업가이기도 하다고 그래요. 그래서 97년도 유엔 난민구제 질병 퇴치를 위한 재단을 설립했고요. 여기에다가 우리나라 돈 1조 2천억 원을 기부했다. 대단한 분. 이분이 이제 남편이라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이제 아버지하고의 마지막 영화가 이제 골든 폰드라고 해가지고 유명한 영화입니다. 이것도 황금 연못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똑같이 아버지가 죽어가는 모습을 실제 이제 모습과 똑같은데, 그래서 마지막 극장 영화로 그의 유작이자 그가 죽기 몇 달 전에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남우주연상을 받게 된 영화가 바로 골든 폰드. 그러니까 이때 아까 아버지와 이제 그 바람을 피우면서 섭식장애가 왔다고 그랬잖아요. 어머니가 그 충격으로 목을 뱄다고. 그 충격으로 아버지를 미워했는데 이 골든 폰드라는 영화에서 둘이 이제 화해를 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을 알고 보시면 아버지와 어머니, 아버지와 그 딸의 그런 화해의 과정을 이 영화에 투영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잔잔한 그런 서정적인 영화가 되겠습니다. 자, 남편도 유명하고 아버지도 유명하고 그러니 명품 또 배우가 될 수밖에 없는 구조죠. 자, 그래서 오늘 이제 타임즈에서는요, 이 제인 폰다가 왜 이렇게 환경운동을 했는가, 또 이번에 award 지구상을 받았는가, 그런 영어 기사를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제인 폰다는 지금 현재 86살이라고 했죠. 자, small bone, 골격이 왜소하다 이런 뜻이죠. 왜소하고요. Elegant, 아까 사진 보셨죠? Elegant하죠. 우아하다는 거예요. 자, 그녀의 eyes, 눈은요, 마치 soft blue gray flannel처럼 보인다는 거죠. 자, flannel이란 말을 찾아보니까 목욕 수건이라고 합니다. 그런 목욕 수건 같이 이런 스타일. 원래 그 웨일즈 지방, 영국 웨일즈 지방에서 양털이란 뜻에서 유래된 것이 flannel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면섬유를 쓰게 되면서 이제 flannel이 이제 수건이 됐는데, 자, 이런 스타일의 어떤 푸른 눈 색깔과 같이 보였다는 것이고요. 자, 그렇지만 it's startling, 아주 놀랍다는 거죠. How much energy, 얼마나 에너지가 shoot 나온다는 거죠. Shoot through, 뭐를 통해서? Via a simple handshake. 간단히 악수만을 통해서, 그러니까 간단히 악수만 하더라도 이분에서 풍겨져 나오는 에너지가 막 넘쳐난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startling, 놀랍다는 거죠. 자, if a woodland creature, 그래서 만약에 비유를 드는 거죠. 숲에 어떤 생명체가 있는데 이분이 shake your hand, 너의 손을 흔들잖아. 그렇다면 it might feel like this, 그런 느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숲의 요정 같은 느낌. The will of an entire forest ecosystem. 그래서 숲 전체의 그런 생태계의 will, 의지가 pouring through, 나온다는 거죠. 어떤 being, 하나의 존재로부터. 그러니까 이분의 어떤 존재는 마치 숲의 요정처럼 숲에서 풍겨져 나오는 어떤 존재감으로 그런 것들이 뿜뿜 나온다는 거죠.
자, she is physically strong. 그는 신체적으로 여전히 strong, 86세지만 강하고요. 그다음에 sitting up straight, 똑바로 앉아 있다는 거죠. 그리고 tall, 키가 큽니다. 아까 170이라고 했죠. More than an hour on a backless ottoman. 자, ottoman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오토만 제국, 즉 터키를 옛날로 오토만 제국이라고 하는데 두 번째 뜻에 이러한 그 프랑스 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거실에다가 이런 그 허리가 없는, 예, 이렇게 달랑 있는 거 있죠. 그걸 이제 ottoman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backless죠. 허리가 없는, 등받이가 없는 그런 ottoman 의자에 1시간 이상을 꼿꼿하게 앉아 있는 아주 신체적으로 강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perched, 어디에 앉아 있었냐면 cozy, 아주 편안하게 sitting room fireplace. 그러니까 거실의 어떤 난로, 거실 난로에 이제 in a Los Angeles townhouse. 그러니까 집이 로스앤젤레스에 있나 봐요. LA에 있는 타운하우스의 어떤 이제 거실에 어떤 그 모닥불이 펴 있는 fireplace, 여기 이제 앞에 이제 앉아 있었다는 것이죠. 지금 타임지 인터뷰 하기 위해서 이제 간 기사를 이제 상황을 묘사한 것 같아요. 자, 그렇지만 the message telegraph. 자, telegraph란 말은 원래 전보를 치다 이런 말도 있지만 두 번째 뜻에 표현하다 이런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메시지는 이제 표현이 됐다는 거예요. By her handshake. 그녀의 이제 악수로 인해서. 그러니까 악수를 하면서 이제 타임지에서 이제 인터뷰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전해준 메시지는 마치 a matter of muscle tone than of pure urgency. 그러니까 urgency란 말은 급하다는 거잖아요. 지금 지구 온난화가 위급하다는 거야. 그것보다도 그런 muscle tone, 어떤 그 근육 톤의 문제가 덜했다. 그러니까 진짜 중요한 것은 아주 긴급하게 긴급했던 어떤 것을 이제 표현하고 싶었다는 것이죠. 악수를 하면서 정말 지구 위기가 심각해요. 이런 느낌을 줬다는 거예요. 근육의 어떤 힘보다는 악수를 하면서. 자, 그래서 if you put it into word, 그것을 이제 한마디로 말한다면 이것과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It would be this. There's not much time left죠. 이게 핵심이죠. 시간이 남아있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 지구 위기가 더워서 더워지는 것이 지금 남아있는 시간이 없습니다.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 말이죠. There's not much time left. 아주 멋있는 표현이네요. 자, 그리고 이제 많은 기사 가운데 다 이제 제치고 또 이분이 이제 흑인 인권 운동 이런 것도 많이 했다는 것인데 그래서 이제 그 블랙팬더라고 해서 2018년 그 90회 아카데미상 시상식에 참석할 당시 그 배우 채드윅 보스만인데 이분이 대장암으로 최근에 이제 2016년대 암 진단을 받고 투병 중에 이제 영화 촬영을 계속해 오다가 사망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당시 이제 보스만이 44세인데 그러니까 헐리우드 영화가 이제 계속 그 백인 위주로 그런 히어로물들이 나왔잖아요. 근데 이번에 블랙팬더라는 시리즈에서는 이제 흑인이 영웅으로 나오거든요. 자, 그런 이야기예요. 이런 것을 대해서 she is fought for civil rights, 시민 운동, 시민권을 위해서 싸웠고요. 이슈, 어떤 문제들, 그리고 affecting Women's welfare, 여성들의 복지를 영향을 주는 그런 문제도 이제 싸웠고요. 아까 여성 그 운동도 했다고 했잖아요. 자, though 비록 그녀가 may be the best known for her anti-Vietnam War. 물론 이제 반전 베트남 전쟁에 그것으로 유명했지만 여전히 1970년대에 그런 유명했지만 특별히 a photograph of her perched on an anti-aircraft gun. 이분이 take 찍었던 사진이 아까 유명했던 그 anti-aircraft gun의 그 비행기를 치는 그런 그 총 위에 이제 딱 앉아가지고 찍은 사진이 유명하다고 그래요. 근데 이것이 이제 taken 찍혀졌는데 72년도에 trip to 하노이, 이제 베트남 북쪽에 있는 하노이에 가서 찍은 사진이라는 것이죠. 미국과 지금 반전 그 베트남 전쟁이 있었잖아요. 그때 이제 쉽게 말하면 공산권 국가에 가서 반전 운동을 했다는 거예요, 지금. 자, 폰다는 그래서 apologize. 근데 그 사진을 찍으면서 뭐 웃었다든지 뭐 이런 논란이 됐다는 거예요, 지금 사진이. 심각한 전쟁 중인데. 그래서 apologize, 사과했다는 거예요. repeatedly 계속. 그리고 profusely 아주 엄청 물량 공세를 해가지고 over the year 수년 동안 for that photo 그 사진 아까 그 전쟁 중인데 그런 전쟁 그 폭격을 할 수 있는 그 gun 총기 위에 앉아서 웃었다는 거잖아. 일종의 그런 사진, 논란이 된 사진에 대해서 계속 사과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분사구문이죠. Knowing how hurtful, 얼마나 상처를 받았을까. It was to GI. 그러니까 GI라는 것은 미국의 약자인데요. Government Issue의 약자예요. 그래서 군용품 등에서 정부가 이슈한다, 즉 발행한다. 정부 지급품이라는 뜻이다 보니까 이게 미국 해병대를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GI 조라는 영화도 있었잖아요. GI, 그게 미국의 어떤 그 베테랑들, 참전 용사들에게 얼마나 상처를 받았을까. 이게 전쟁 중인데 베트남 그 북쪽에 가서 공산권 국가를 응원하는 느낌, 웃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 사진이 논란이 됐기 때문에 끊임없이 얼마나 많은 그 베테랑들이, GI들이, 해군 해병대들이 상처받았을까를 알기 때문에 계속 사과를 해왔다는 거예요. 자, she know, 그녀는 또 압니다. What like to be, 뭐가 어떻게 된다? In battle, 얼마나 그 in battle 맞았을까, 마음이. 그리고 go to battle for principle, 어떤 원칙을 위해서 전쟁을 했잖아요. 그녀가 믿는. 그녀도 나름대로의 그런 반전운동을 원칙에 의해서 싸웠기 때문에 그가 그런 얼마나 in battle 그 마음에 어떤 치고받고 그런 상처를 안다는 거죠. 자, but 그러나 2019년에 폰다는 had a breakthrough that 어떤 돌파구를 가졌는데 그것은 뭐였냐면 she described it, 그녀가 설명하기를 was bigger than any revelation she's had in decade of both acting and activism이죠. 자, 배우 생활과 이런 activism, 이런 반전운동이라든지 환경운동이라든지 이런 activism 둘 다 수십 년 동안 그녀가 해왔던 것을 이제 revelation, 밝혔던 것보다도 더 큰 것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폰다가 2019년도에 어떤 중대한 결정을 했는데 그것이 이제 환경운동이라는 것을 이제 revelation, 밝힌 것이죠.
아주 큰 운동이었죠. 여기 보시면 제인, 하노이 제인이라고 별명 지었잖아요. 이 사진에서 아까 논쟁이 됐던 웃고 있는 이 사진, 이 사진을 해가지고 이제 영화도 나왔다고 그래요. 자, 그럼 제인 폰다가 이제 깜짝 놀랐던 2019년도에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자, 제인 폰다가 이제 resolve, 결심을 했다는 거죠. 그것을 intensified, 강화시켰다는 거죠. When, 언제? The Galley for Naomi Klein, 2019년에 Green New Deal Manifesto on Fire라는 이 작품인데 이 책 제목입니다. 역시 on fire, 불에 타고 있죠, 지구가. 그래서 이 Green New Deal, 그러니까 친환경 그런 정책의 매니페스토. 원래 매니페스토라는 것은 이제 정당의 어떤 강령이죠. 정책 강령. 이런 것인데 galley, galley란 말은 원래 그 주방이란 말도 있고요. 목판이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책을 이제 판이 나왔다는 것을 이제 galley로 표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이 나왔을 때 나오미 클레인이 누구냐면은 그 정치적 분석으로 유명한 캐나다 작가라고 합니다. 이분이 또 사회 운동도 하셨고 영화도 제작했다고 하고요. 에코페미니즘에 지지를 했던 이분이라고 하는데 이분이 70년생 53세인데 자, 이분이 이제 유명한 책을 썼는데 On Fire라는 책. 이분의 책이 이제 Land on Her Doorstep. 그녀의 집 앞에 이제 land 도착했을 때 아, 나도 환경운동을 해야 되겠구나. 이런 결심을 강화시켰다는 거죠. 자, just as 마치 그것은 마치 she was heading off to Big Sur for Labor Day. 자, Labor Day라는 것은 노동절 날 그 주말 그 빅서르로 이제 head off 출발하는 것과 같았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캘리포니아 지역에 그 빅서르라는 아주 유명한 해변이 있다고 합니다. 원시림이 있는 개발되지 않은 친환경적인 것을 상징하는 곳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마치 빅서르로 출발했다는 것은 아하, 이제 환경운동을 하겠다 이런 이제 시작의 의미를 비유하고 있는 것이죠. 자, she was so shaken by, 그녀는 흔들렸습니다. By 뭐에 의해서? 이 클라인의 book인데요. That she immediately called Annie Leonard. 그래서 바로 이제 애니 레오나드에게 전화를 해가지고 Head of Greenpeace USA. 아하, 미국 그린피스의 이제 장이었던 애니 레오나드에 전화를 했다는 거죠. This was not a cause. 자, cause는 대의명분이죠. 이것은 대의명분이 아닙니다. 폰다는 말했다는 거죠. This was not a specific war in a specific place. 특별한 장소에서 특별한 전쟁이 아니에요. 특별한 어떤 people fighting for right. 어떤 권리를 위해서 사람들이 싸우는 그런 specific group, 특별한 그룹도 아니에요. 이것은 바로 human civilization이죠. 아주 멋있는 표현이에요. 인간의 그런 문명이라는 거예요. We are talking about. 우리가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은 인간 문명입니다. 그러니까 이 환경운동이라는 것이 특별한 어떤 그룹에 있는 사람들 또는 특별한 장소에서 하는 게 아니고 인간의 civilization, 문명, 문명이라는 거예요. 문명. I just realized it in the core of my body. 그래서 내 신체의 core, 핵심에 있어서 나는 그것을 알게 됩니다. 내 몸이 느낀다는 거죠. 자, this is the moment. 지금 어떤 순간입니까? I have to completely show up. 제가 완전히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가지고 등장했어요. We are the first generation. 우리는 첫 번째 세대잖아요. To experience the climate crisis. 지구 환경 위기라는 것을 처음으로 우리가 경험하는 세대라는 거예요. 라고 그녀는 말했습니다. We are the last that can do anything about it. 우리는 그런 지구 위기에 대해서 anything do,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the last, 마지막 사람입니다. I want to be part of the generation that does something about it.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generation, 세대의 일부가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했다는 거예요, 이분이. 그래서 the first step out of despair. 그래서 이런 절망으로부터 우리가 첫 번째 스텝 할 단계는 뭐냐면 simply, 단순히 show up, 나타나세요. We already had a brief moment last year. 우리는 지난해 짧은 순간을 가졌어요. Where global average temperature가 surpass, 초월했다는 거예요. surpass. 뭘 초월했어? 그렇죠. 1.5도씨의 temperature increase죠. 우리가 이제 산업혁명 이후에 지금 지구 온도가 1.5도가 상승했다고 하는데 이걸 지금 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scientists say, 과학자들이 말하기를 we must avoid, 우리는 그걸 피해야 됩니다라고 그녀는 말했다는 거죠. 그렇지만 we can go back again. 우리는 다시 할 수 있어요. 다시 돌아갈 수 있어요. We can reduce it. 우리는 다시 그걸 줄일 수 있어요. 온도를. It's going to require incredibly brave and bold action. 자, 그렇다면 incredibly, 엄청난 용기와 대담한 액션이 필요해요. 그래서 we can be brave and bold. 그래서 우리는 대담하고 용감하게 될 수가 있어요 라고 하면서 계속 이 그린 뉴딜에 요구하는 데모를 유지하고 있다는 거죠. 이 나이에 80 지금 6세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서 자기가 체포된 것을 웃으면서 지금 행복해하는 이런 대표적인 사진을 보이고 있네요. 자, 오늘은 타임지 The Earth Award 해가지고 이 86세 나이에 이렇게 너무나 멋있는 명품 배우가 환경운동을 한다는 것에 지금 박수로 갈채를 보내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자, The Earth Award 이번에 타임지 커버 기사 다뤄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